그냥 이거는 여러분 여름에 그물 니트를 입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냥 이거 그냥 안 입은 느낌이거든. 너무 고급지고 화사하고 뭐 이거 입으면 그냥 멋 안 내고 나 가디건 걸쳤는데, 나는 가디건만 걸쳤는데 그냥 이거는 뭐 그냥 그 장면, 화면, 그 장소에서는 스타일 압살이지, 압살. 아, 이거 뭐 어쩔 거야 이거. 안녕하세요, 빠숑 루팡입니다. 자, 오늘은 세로 화면인데 주간에는 아니야. <laughs> 자, 오늘은요 이렇게 명할게요. 아, 저희가 항상 빠숑님들 여러분, 그리고 저 루팡이 우리가 만나서 맨날 맨날 <laughs> 예쁜 옷 찾고 수입 신상 같이 보다가 어 요거다 이런 것들 진행하고 또 여러분들 입어보고 이런 것들이 이뤄가는 곳이 저희 에르 빠숑 루팡 아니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아 요건 너무 이쁜데 요건 꼭 해야 돼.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표권이 있거나 예, 법에 저촉되는 그런 것들은 또 절대 하면 안 되니까 저희가 그 스타일을 자체 생산해내는 거, 그런 것들이 바로 우리 에르의 시그니처인데요. 그때마다 또 우리 빠숑님들이 너무너무나 좋아해 주셨잖아요. 오늘이 바로 그 에르 시그니처 Let's go! 자, 시작하자마자 이 뒤에 가디건을 보고는 루빵이는 온데 간데도 없고 요것만 계속 쳐다보는 분들이 계셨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이고, 그거는 안 나올랑갑다. 보여줘놓고 한다 해놓고 소식은 없고 포기할 때쯤 되면 갖고 와. <laughs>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게 막 국내에 있는 게 아니고 멀리 있는 거잖아요. 왔다 갔다가. 아니 사실 이것도 내가 이거 뭐 처음은 아니야. 저번에 두꺼운 게 한번 왔었잖아. <laughs> 근데 이거는 근데 지금 당장 입기 덥단 말이야. 그러다가 더 짧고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 나 있는 여리여리한 버전으로 아니 찾아낸 거잖아. 아니 그러면 좀 시간이 오래 걸려도 예쁘게 좀 봐줘야겠죠. <laughs> 요게 뭐냐? 저번에 여러분 수입 신상 여러분이랑 같이 찾고 여러분이 좋다고 언제 하냐고 진행하라고 공동구매 해야 된다고 했던 바로 그 가디건. <laughs> 요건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가 아까 본 사진에서도 이 수입 신상 볼 때 여기가 요렇게 숫자가 아니라 이게 샤로 됐어요. 샤. 요거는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또 단추를 구하고 바꿔가지고 이 샘플까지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자, 같은 느낌. 넘버 파이브. 우리 빠숑님들이 좋아하는 바로 그 숫자 넘버 파이브. 너무 예쁘죠? 요즘 가디건 여기 하, 금색 스팽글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려. <laughs> 진짜 반짝반짝거리네. <laughs> 이상하게 이런 스팽글 계열이 사진에서는 또 티가 안 나는데 영상을 찍으면 진짜 이게 또 더 반짝거리거든. <laughs> 자, 이렇게 보시고요. 또 아이보리만 있는 게 아니고 뭐예요? 블랙! Black and white거든. 자, 그래서 블랙도, 아이, 블랙은 진짜 이거 아니 이게 실제보다 더 반짝거려. 우리 에르의 그 샤이닝 디자인들 사보신 분들 알겠지만, 아니 이게 실제보다 이 화면이 이상하게 더 반짝거린다고 이게. 근데 아무튼 뭐 어때? 예쁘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모델 입은 거 이렇게 보시고, 아, 이렇게 뭔가 여성적인데도 너무 고급지고 화사하고, 뭐 이거 입으면 그냥 멋 안 내고 나 가디건 걸쳤는데, 나는 가디건만 걸쳤는데 그냥 이거는 뭐 그냥 그 장면, 화면, 그 장소에서는 스타일 압살이지, 압살. 아, 이거 뭐 어쩔 거야 이거. 그래서 청바지, 어, 요런 배기핏 블랙 바지, 스커트, 아이보리도 블랙도 완벽한 스타일링이지 이 정도면. 자, 근데 덥냐? 아니 여러분 봐보세요. 바람의 영향을 일도 안 받죠. 무슨 말이냐? 바람이 다 빠져나가잖아. 불면 백 퍼센트 공기가 뒤에 다 온단 말이에요. 그냥 이거는 여러분 여름에 그물 니트를 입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냥 이거 그냥 안 입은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나시만 입었는데 너무 허전하니까 위에 하나 딱 걸쳐줘서 적당히 기분 좋은 그 느낌이란 말이에요. 원단도 까끌까끌거려 그냥. 예. <laughs> 자, 이렇게 시크하게 뭔가 여리여리하면서도 반짝반짝 빛나고 럭셔리하게 이런 연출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이번 에르 시그니처에 참여해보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분 있다. 아니 그래도 여름에 긴팔은 나는 못 입는다. 그래서 긴팔만 입느냐? 그게 아니죠. 짠! 반팔도 있다, 반팔. 아, 이 참. 요렇게, 요렇게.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 반팔과 긴팔은 원단도 디자인도 조금은 다릅니다. 아, 일단 반팔은 이 원단 자체가 울 함유 원단이라 조금 더 두꺼우면서 말랑말랑한 느낌이 강하고요. 요 긴팔은 면 원사기 때문에 조금 더 원단이 얇고 사실 접촉하는 그런 느낌으로는 이 긴팔이 더 시원한 느낌일 수 있습니다. 반팔 가디건은 여기 지금 구멍이 뚫려 있는 이 느낌이 더 느슨하게 짜져 있어요. 그리고 긴팔은 이 원사가 얇기 때문에 조금 더 예, 작은 구멍이 뚫려 있는 느낌입니다. 구멍이 아니고 조직감이 그렇다는 거죠. 조직감. 조직감이 조금 더 촘촘하죠. 물론 그런다고 더워지고 그럴 건 아니고요. 아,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 둘 다 크롭 기장이에요. 이제 여름 가디건인 만큼 이런 크롭 기장으로 입었을 때 조금 더 예쁘게 연출이 되잖아요. 자, 그리고 이 두 개의 조금 다른 점이 또 길이감이에요. 여기, 여기 반팔 가디건이 긴팔 가디건, 가디건보다 미세하게 길이가 더 깁니다. 예, 정확한 길이감은 상세 페이지에서 꼭 참고해서 반팔 디자인이 길이감이 조금 더 길다는 거 꼭 체크해 주세요. 예, 그래서 반팔, 예, 반팔 가디건이 착용한 모습을 보면, 예, 요런 식으로.
이상하게 반팔이 조금 더 큐티한 그런 느낌이 나요. 또 취향에 따라서 이 반팔을 여름에 더 편해하신 분들도 많겠죠. 그리고 이 반팔 가디건과 이 긴팔 가디건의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 네크라인의 차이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긴팔 가디건은요, 봐보세요. 단추가 요렇게 요렇게 달려있죠. 무슨 말이냐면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다가 여기는 단추가 없어요. 그러니까 잠궈지는 게 여기까지만 잠궈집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안 잠궈지는 거죠. 안 잠궈지기 때문에 이렇게 모델이 입은 것처럼 다 잠궜을 때도 목 부분이 어, 더 시원한 느낌이 이렇게 또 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단추가 이렇게 달려서 가는 거죠. 반면에 이 반팔 가디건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똑같습니다. 일반 가디건처럼 이렇게 단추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단추가 되어 있고, 예, 일반 가디건하고 똑같이 열고 닫는 겁니다. 자, 구분이 가시죠? 블랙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긴팔은 예, 블랙 칼라 다 잠궜을 때 이런 식으로 단추가 이런 식으로 달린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현재 이 반팔은 단추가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긴팔은 이렇게 어, 금색이었잖아요. 자, 그런데 어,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이 스팽글 자체에 금색 스팽글 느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 지금 샘플이거든요. 어차피 저희가 교체한 거예요. 원래는 다 샤 단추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일단은 은색을 봐봤는데 저희는 예, 금색이 더 이쁘다고 판단이 돼서 이 단추를 여기 있는 이 금색 느낌의 단추로 다 바꾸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상세 페이지나 블로그 페이지에도 강력하게 주의를 표시하겠지만 이 단추는 전부 저 금색 단추로 달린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이 가디건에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마음에 안 드는 단점이 뭐냐, 이제 이건 예쁘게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로 이 단추입니다. 단추 이제 이쁘지, 이뻐, 예쁘게 했어. 근데 문제는 이 단추가 보면 이런 데가 맨맨한 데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예쁘게. 원래 이제 프랑스 파리의 그 감각으로 하려니까 이렇게 했겠죠. 예, 이렇게. 요게 풀고 닫을 때 맨맨하면 니트에 안 걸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맨맨하지 않고 예쁘단 말이에요. 단추가 이렇게 각이 있어갖고. 이렇게 풀고 닫을 때 좀 걸려요, 걸려, 느낌이. 예. 물론 이제 몇 번 하다 보면 잘 하는데 좀 걸리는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거는 여러분이 예, 잘 아시고 이 상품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이렇게 그물 있는 거는 반지나 장식품 있는데 걸릴 수 있다는 거, 그 정도는 아셔야 되죠. 자, 그래서 저는 이 가디건, 또 이제 이거는 봄, 가을에는 긴 니트를 입고 입으면 되니까, 여름에는 나시 입고 입으면 되니까, 제가 볼 때는 한 겨울 빼고 한 십 개월 정도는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laughs> 십 개월. 자, 이렇게 해서 넘버 파이브 가디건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이 유튜브 영상 예, 제목을 클릭하시면 설명란이 나오고 그 설명란에 자세한 내용을 적어 놓고요. 그 설명란 더보기를 누르시면 쇼핑몰 구입 링크까지 저희가 연결해 놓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과 또 상세 페이지 등을 잘 참조하시고 더 멋진 여름 만드시는 우리 빠숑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